하나님 말씀은 시편 44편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44편 말씀은 이스라엘이 외적인 침입을 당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를 맞았을 때 고라 자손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호소의 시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에도 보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9절 말씀부터 읽지 않았지만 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오늘 이 고라 자손이 고난을 당하고 위기를 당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했기 때문이라고 억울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억울하다고 억울함에 대해서 얘기하는가? 그 이유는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전에 자신들의 조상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고 지켜주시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 왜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내어 주시는 것입니까? 라고 억울함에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1절부터 말씀부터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귀로 들었나이다. 우리 조상들로부터 우리가 다 들었는데 뭐라고 했었냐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조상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보호하셔서 지금까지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지금은 도와주시지 아니하십니까? 왜 지금 우리는 원수의 압제 속에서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이렇게 따지듯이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그 부모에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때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필 지금입니까? 왜 내게만 이런 어려움이 오는 겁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평안하게 잘 살고 있는데, 다른 성도들, 다른 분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유독 내 기도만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왜 나는 계속해서 고난이 계속해서 몰려오고 당하게 되는 것입니까? 따지듯이 이렇게 불평하며 기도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억울한 마음이 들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먼저는 고난이 다가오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고, 다음에 이보다 더 중요한 것, 그 고난을 맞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 어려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고난을 받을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바른 신앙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신앙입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마는 소록도교에 지라도 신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또 하박국 선지자가 늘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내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늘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그 부모의 심정과 같은 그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주의 말씀 앞에 더 바로 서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그 말씀과 같이 그러한 신앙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18절에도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여러분, 우리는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나의 아버지라고 믿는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욥이 그랬던 것처럼, 또 다윗이 오늘 우리가 보았던 시편의 말씀을 쭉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어떠한 경우에도 실망하거나 낙심하여서 죄의 길로 나아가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으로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청년 시절에 친했던 한 청년부의 형님을 기억합니다. 회장도 하시고 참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으셔서 한참을 저와 함께 새벽에도 또 저녁에도 함께 기도하셨어요. 내가 기도하리라. 한 6개월 정도 기도했나요? 기도하시고 난 후에 이분이 갑자기 사라지셨습니다. 교회를 떠나셨어요. 왜 그러셨는가 물어봤더니 시험에 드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6개월 동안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런 걸 보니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특별히 우리가 잘 아시는 이사야 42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싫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또 히브리서 13장의 말씀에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비록 지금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 그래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 모두 다시 한번 힘을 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지금 눈앞에 괴로움이 가득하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넘어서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욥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더 좋은 것으로, 더 넘치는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참으로 좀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코로나19가 지금 몇 개월째 되고 있잖아요. 사그라드는 것 같으면 또 일어나고, 사그라드는 것 같으면 또 일어나고, 언제 우리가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지, 언제 마음 편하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기뻐 뛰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게 될지, 언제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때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점점점 지쳐가고 힘들어갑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더 큰 은혜로 우리 성장된 우리를 보면서 기뻐할 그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루도 힘있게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나날의 우리의 인생이지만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리시거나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발걸음들을 따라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오늘도 힘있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에게 보이시는 크신 은혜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